산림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문제를 풀지 않아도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이십오 문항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벌목 작업 시 아래 도구의 명칭은 무엇인가? 정답은 쐐기입니다. 쐐기 그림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번 가장 적합한 도끼 자루의 길이는? 정답은 사용자 팔 길이입니다. 사용자 팔 길이. 삼 번 아래 톱에 해당하는 명칭 무엇인가? 정답은 무육용 이리톱입니다. 무육용 이리톱. 사 번 가전 집재 기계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썰매식 집재기, 자주식 반송기, 이동식 타워형 집재기가 있습니다. 자, 썰매식 집재기, 자주식 반송기, 이동식 타워형 집재기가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가전 집재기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오 번 체인톱의 주간 정비 사항에는 어떤 것이 있냐? 정답은 스파크 플러그 청소 및 간극 조정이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체인톱의 주간 정비 사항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정답은 스파크 플러그 청소 및 간극 조정입니다. 육 번 병원체가 상처를 통해서 침입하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밤나무 줄기 마름 병균입니다. 밤나무 줄기 마름 병균. 칠 번 계산 문제입니다. 순량률 팔십 퍼센트, 발화율 구십 퍼센트 종자의 효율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효율을 구하는 공식은 백분의 발화율 곱하기 순량률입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들 공식 대입하면 백분의, 자, 여러분들 발화율 얼마죠? 그렇죠. 구십 곱하기 순량률 얼마죠? 팔십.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백분의 얼마죠? 칠천이백입니다. 그럼 칠천이백 나누기 백 하면 정답은 칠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 자, 난이도 하 계산 문제입니다. 와이어 로프의 안전계수가 팔이고 절단 하중이 삼백이십 킬로그램이라면 이 와이어 로프의 최대 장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최대 장력 구하는 공식은 절대 하중 나누기 안전계수하면 됩니다. 자, 그럼 절단 하중 얼마죠? 절단 하중 삼백이십입니다. 삼백이십 나누기 안전계수 얼마죠? 그렇죠. 팔이죠. 자, 절단 하중 나누기 안전계수 하면 결국 삼백이십 나누기 팔 하면 얼마죠? 정답은 사십 킬로그램이 됩니다. 자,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 번. 자, 종자 검사에서 실중이란 종자 천알의 무게를 그램으로 나타낸 값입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종자 검사에 대한 용어 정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실중에 대해서는 엉뚱한 것을 제시합니다. 그럼 실중 체크하시면 됩니다. 실중이란 종자 천알의 무게를 그램으로 나타낸 값입니다. 십 번. 재벌을 유월에서 팔월 중에 실시하는 사유는 무엇 때문인가? 정답은 제거 대상목의 맹아력이 약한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제거 대상목의 맹아력이 약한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십일 번. 가뭄이나 해충의 피해를 받아 약해진 나무에 잘 발생하는 병으로서 신초의 침엽 기부를 고사시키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소나무 가지 끝 마른병입니다. 소나무 가지 끝 마른병. 여러분들 틀리기 쉬우므로 정확하게 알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가뭄이나 해충의 피해를 받아 약해진 나무에 잘 발생하는 병으로서 주로 신초의 침엽 기부를 고사시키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소나무 가지 끝 마른병입니다. 십이 번. 무육톱의 삼각톱날 꼭지각은 몇 도인가? 정답은 삼십팔 도입니다. 삼십팔 도.
십삼 번 성충의 몸 길이는 칠 밀리미터 내외이며 몸은 진한 남색이고 알은 황색이며 타원형으로 장경이 일 밀리미터인 산림해충은 무엇인가? 정답은 오리나무 잎벌레입니다. 오리나무 잎벌레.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험에 출제됩니다. 십사 번 밤의 열매에 피해를 주며 일 년에 이회에서 삼 회 발생하고 성충 채성기에 접촉성 살충제로 방제하면 효과가 큰 해충은 무엇인가? 정답은 복숭아 명나방입니다. 복숭아 명나방. 복숭아 명나방. 십오 번 우량한 종자의 채집을 목적으로 지정한 숲은 무엇인가? 정답은 채종림입니다. 채종림. 십육 번 이행정 내연기관에서 연료에 오일을 첨가시키는 이유는 무엇인가? 정답은 엔진 내부에 윤활작용을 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십칠 번 침활엽수 유령림의 무육 작업에 사용하며 직경 오 센티미터 내외의 잡목 및 불량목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도구는 무엇인가? 정답은 스위스 보육낫입니다. 스위스 보육낫. 십팔 번 유화 등으로 등화 유살할 수 있는 해충은 무엇인가? 정답은 어스랭이 나방입니다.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어스랭이 나방. 십구 번 임분을 띠 모양으로 구획하고 각 띠를 순차적으로 개벌하여 갱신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정답은 대상 개벌 작업입니다. 대상 개벌 작업. 이십 번 성충은 주맥만 남기고 잎을 갉아먹는 해충은 무엇인가? 정답은 오리나무 잎벌레입니다. 오리나무 잎벌레. 이십일 번 체인톱 엔진 회전수를 조정할 수 있는 장치는? 정답은 스로틀 레버입니다. 스로틀 레버.
이십이 번 바이러스에 의하여 발생되는 수목병에는 정답은 모자이크 병입니다. 모자이크 병. 이십삼 번 대기오염 물질의 대표적인 것 어떤 것들이냐? 분진, 황화수소, 질소, 산화물 등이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대기오염 물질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 분진, 황화수소, 질소, 산화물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십사 번 잣, 이마, 솔방울 등 침엽수의 구과를 가해하는 해충은 정답은 솔알락 명나방입니다. 솔알락 명나방. 이십오 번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수화제를 수관에 주입하여 치료하는 수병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은 대추나무 빗자루병입니다. 대추나무 빗자루병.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산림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이십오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윤쌤 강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아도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짧은 시간 투자하여 이천이십사 년에도 많은 분들이 산림기능사 필기시험에 합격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내용들 백 퍼센트 기출 관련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보다 짧은 시간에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합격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